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컴퓨터 조립할 때 작지만 없어서는 안 될 게 바로 써멀 구리스죠. 주사기처럼 생겼는데 보통 CPU에 발라요. 왜냐? CPU 위에 쿨러를 얹잖아요. 쿨러의 표면은 매끄러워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CPU 뚜껑도 마찬가지고요. CPU와 쿨러의 미세한 간극을 채워주는 게 바로 써멀 구리스의 역할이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온도 차이가 꽤 커요. 그래서 인기 써멀, 최신 써멀 스물일곱 종을 모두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거 구매하는데 아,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먼저 테스트 환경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왜냐면 해보니까 이 써멀 벤치가 굉장히 민감하고 어려워요. 우선 CPU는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에 이백삼십 와트 전력 제한을 걸었고요. 쿨러는 에브가 씨엘씨 이백팔십 수랭, 펌프 백 퍼센트, 팬 속도 사십이 퍼센트로 고정을 했고요. 쿨러를 쪼으는 드라이버의 토크까지도 이 점 오 뉴턴으로 맞췄습니다. 써멀 구리스의 양도 중요한데 저희 숙련된 조교가 초정밀 저울을 이용해서 영 점 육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그램으로 최대한 일정하게 펴바르기를 했고요. 부하는 시네벤치 알 이삼십 분, 시작한 지 이 분 때부터 팔 분간의 평균 온도를 계산했습니다. 한번 돌리고 나면 서큘레이터로 메인보드 전원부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식히고요. 세 번 더 돌리고 최종적으로 중위값을 선택했어요. 즉 제가 말씀드리는 온도는 앞에 이 분이 생략된 풀 로드의 고온 상태에서의 측정이고, 이 실제 workload는 중부하가 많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온도 격차가 좀 더 벌어질 거예요. 제가 엑셀을 준비했어요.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을 겁니다. 자, 일 번 그래프, 이 번 그래프입니다. 너무 작다고요? 뭐 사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엑셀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올 텐데 뭐 컨트롤 휠로 요렇게 쭉 줄여서 보시면 되고요. 순위와 온도, 뭐 용량, 가격, 체감 점도까지 제가 다 정리를 해뒀고, 온도는 보시면 두 가지가 있는데 CPU 패키지와 core temp예요. 실제로 하드웨어 인포 같은 모니터링 프로그램 보시면 CPU 온도 칸이 여러 개거든요. 이렇게 CPU가 있으면 CPU 패키지 센서는 여기 있고 core temp 센서는 여기에 있고, 어, 실제 발열부는 코어부기 때문에 그냥 둘 다 적어놨습니다. CPU 패키지 기준 일 등 크라이오넛 익스트림, 유명하죠. 일명 곰써멀이라 불리고 그만큼 가격도 후덜덜합니다. 이 그램에 사만 이천 원이에요. 이 등은 에이맥이라는 좀 생소한 제조사인데 요거에 대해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어우, 상위권은 싸움이 어우, 좀 박터져요. 삼 위는 써멀라이트 티에프엑스 익스트림인데, 아, 요거 누르면 다 나오러 가거든요. 이게 출시된 지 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리뷰가 아예 없던데 성능은 좋았습니다. 가격이 십이 그램에 육만 칠천 원이어서 문제지. 아니 근데 의외인 게 엠엑스 식스가 성능이 좋더라고요. 인식은 약간 가성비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이 써멀 성능이 제조일에 따라서도 바뀌어요. 이 보관 상태도 그렇고 공장에서 비율을 똑같이 넣어도 뭐 성능은 날마다 미세하게 좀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 전도율 있잖아요.
이게 아 너무 마케팅화 돼버렸어요. 어떻게 측정기를 세팅하냐에 따라서도 수치가 다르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 열전도율이 높다고 성능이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갤럭시 써멀은 열전도율이 오 점 이인데도 상위권 써멀을 다 이기고 있죠. 자, 이제 좀 저렴한 쪽으로 가볼까요? 샤칸 엑스티씨 포 많은 분들이 쓰실 것 같은데 팔십오 도잖아요. 이게 실제 상위권으로 올라가 보면 여기는 팔십일 도예요. <laughs> 그러니까 써멀 하나로 사 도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CPU 패키지와 코어 temp의 순위가 조금 다르긴 해요. 아, 여기 모든 정보는 뭐 요렇게 직접 바꿔가면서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기존에는 곰 써멀이 일 등이었지만 core temp 기준으로 보면 에이맥이 일 등이 됐죠. 아니 근데 에이맥이 가격도 엄청 싸요. 곰 써멀이 이 그램에 사만 이천 원 할 때 에이맥은 육 그램에 육천육백 원입니다. 다른 상위권 써멀 보면 뭐 사 그램에 만 오천 원, 일 그램에 팔천구백 원 이렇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도 괜찮더라고요. 그램당 가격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위쪽은 완전히 싸구려 써멀이고요. 아니 그런데 에이맥이 이게 뭐야? 성능은 최상위권인데 그램당 가격도 엄청 저렴하죠. 제가 아까 에이맥에 좀 재밌는 얘기가 있다 했잖아요. 써멀 구매한 거 인스타그램에 <laughs> 올렸었는데 그거 보고 되게 <laughs> 도전적인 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이 자신감은 뭐지 하고 얘기를 좀 해보니까 포항에서 알앤디 생산까지 다 하고 국내 연구진 몇 명이 기술을 가지고 나와서 창업을 한 좀 작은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성능이나 가성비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이건 추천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여러분 더 가성비 있게 만들었습니다. 시작할 때 뻘샵 홍보가 있다 했죠. 뻘샵이 뭐냐? 앞으로 이런 국내 중소기업이 좀 안 알려진 신박한 아이템들을 좀 좋게 가져와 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써멀도 얘기가 잘 됐고요. 그래서 얼마냐? 시중가 육천육백 원보다 저렴한 육천삼백 원대로 딜을 했습니다. 배송이나 에이에스는 다 거기서 해줄 거예요. 그럼 이 써멀의 장점만 있냐? 아니죠. 써멀 바르려면 쿨러 뜯고 바르고 다시 닦고 귀찮잖아요. 온도 지속력이 오래 가야 되는데 이 출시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일 년, 이 년 장기간 테스트는 아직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르기가 좀 힘들어요. 써멀 바를 때 보통 뭐 이런 식으로 당구장으로 바르잖아요. 근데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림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뭐 사실 상급 써멀들이 다 그렇긴 한데 그렇게 발림성이 안 좋아서 펴바르기로 발라주는 게 더 좋고, 사실 성능도 펴바르기가 좀 더 잘 나와요. 그 CPU 위에 바른다가 아니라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힘주면서 밀어야 돼요.
제가 몇 개 꼽아봤는데 한번 보여드리면, 먼저 샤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가격이 가장 저렴하지만 이렇게 발림성이 굉장히 좋죠. 여기 할른지에로 한번 해보면 이렇게 딱 봐도 <laughs> 이렇게 잘 안 끊어지죠. 이런 식으로 상급 써멀들은 아 점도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어 완전 자기네들끼리 어 완전 뭉쳐있어. 그래서 이렇게 써멀을 떼내주고 이렇게 뭐 스크래퍼로 밀어주는, 와 이거 보세요. 와 <laughs> 자기네들끼리 막 뭉쳐. <laughs> 그래서 이 상급 써멀들이 바르기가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다음은 킹핀 써멀인데 얘는 특이하게 써멀이 파란색이죠. 오, 얘도 좋은 편이죠. 이런 식으로 이 써멀마다 제형이 다르기 때문에 바르기 쉽냐 바르기 어렵냐가 조금 갈립니다. 그리고 킹핀은 음 약간 샤칸보다는 좀 더 점도가 있네요. 다시 에이맥으로 돌아와 보면 이렇게 아까 할른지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죠. 이렇게 요렇게 요 상태로 그냥 쿨러를 덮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제 거 쓸 때는 그냥 덮어버려요. 그래서 이번 테스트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아무래도 이 써멀은 자주 나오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 자료가 없거나 최신 써멀들을 많이 넣었고 개인적으로도 결과물이 마음에 드네요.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봅시다.